조광조 없이는 안 된다.
힘들죠.
유림에 사람이 그렇게도 없단 말인가?
정암은 김경필 선생의 수제자십니다. 정암이 움직여야만 유림의 본류가 움직일 것입니다.
따로 내세울 만한 사람이 없다.
시위를 가지고 설득을 하시면 정암은 움직일 겁니다. 내색은 안 하고 있지만 정암은 현실 정치에 관심이 많습니다.
시간이 촉박하니까 하는 소리가 아닌가.
아니, 무슨 시급한 일이라도 있습니까? 유림의 일각은 제 힘으로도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조물하게 가지고는 안 되는 일이야. 박원종을 탄핵하자는 것인데.
박완종을요?
복위라니? 아, 대체 그 무슨 말씀이신가?
죽동국 마마를 복위시켜드리자 그 말씀입니다.
평성군 대감이 그 얘기를 들었으면은 자네라면 죽이려고 들 걸세. 에이.
대장부가 한 번 죽지 두 번 죽겠습니까?
죽기로 각오를 하셨다 그 말씀이신가?
나야 전하를 위해서 죽을 작정을 한 사람입니다. 이번 일에 무령군께서 앞장을 서주셔야겠어요.
백긴 사람! 사람 때문 소리 그만하시게. 아이, 그 술이 다 깨는구만. 아, 참나.
무령군께서 의로운 분이라는 건 다 헛소문이셨습니까? 성정조에는 한 명에 맞서 싸웠고 연산조에는 임성의 무리와 맞서 싸운 무령군이 아니십니까?
아, 나야 뭐 무서울 게 없는 사람이니까. <clears throat>
그만두십시오. 상대가 평성군이니 무리는 아니지요.
승산 없는 싸움은 피하자는 것이지.
어째서 승산이 없다는 겁니까? 우리 뒤에는 주상 전하가 계시질 않습니까?
전하의 뜻이다 그 말씀이신가?
당신 입으로 아무 말씀은 안 계시지만은
하면은 말씀은 없으셨다는 겐가?
미쳤습니까? 전하께서 아무 말씀도 없으신데 내가 목숨 걸고 나서게요.
야, 이 사람아, 전하의 말씀이 계셨다는 겐가 아니 계셨다는 겐가?
그만큼 기뜸을 했으면 알아들으셔야지요. 무령군 대감, 우리 죽기 전에 좋은 일 한번 합시다. 군신의 관계를 떠나서 인간적으로 좋은 일이 아닙니까? 부부의 정리를 다시 맺어준다는 것이.
대궐 안팎을 다 찾아보아도 옳은 말 하는 사람이 없더니 무령군이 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전하, 이 늙은이가 살면은 앞으로 얼마나 더 살겠사옵니까? 죄 없는 중전 마밖에 없어 억울하게 폐위되시어 죽동궁에 유폐하신 모습을 더는 바라볼 수가 없었사옵니다, 전하.
폐비 신씨를 복위시키려는 움직임이 표면화되기 시작했다. 그것은 또한 곧바로 박원종에 대한 도전이기도 했다. 일종의 금기처럼 여겨졌던 폐비의 복위 문제가 터져 나오자 봇물이 터지듯 그동안 막혔던 언로가 열리기 시작했다. 그러나 그 열기가 공론으로 이어지는 데는 박원종이라는 거대한 벽을 뛰어넘어야 했다.
오늘 밤 안으로 폐비를 사사하라는 전하의 교지를 받아내시게.
폐비의 복위를 막으시려고 하셨던 것이 아니었사옵니까?
그렇지.
아니, 하오면
폐비를 사사해야 다시는 복위를 논하지 않을 것이야. 죽을 사람은 폐비인데 왜 자네가 떨고 있는가?
우상대감, 최상궁의 자백을 받아냈습니다.
음, 수고하셨네. 자, 대전으로 가십시다.
아니, 대전으로 가다니요.
폐비가 신수근의 가묘에 제사를 지냈다는 증거가 드러나질 않았습니까? 이를 전하께 고하고 폐비를 응징해야지요.
폐비에게 더 이상 무슨 형벌을 내리겠소?
사형을 내려야죠. 국법을 어겼으니.
아무렴이요.
이 야심한 시각에 영상께서 웬일이십니까? 그러지 않아도 영상대감을 뵙고 싶었습니다. 이것 좀 보세요. 폐비를 복위시켜야 한다는 무령군의 상소입니다.
전하, 폐비를 사사함이 옳은 줄로 압니다, 전하. 죽동궁 폐비를 사사하랍시는 전교를 내려주시옵소서, 전하.
그 사람을 복위시켜야 한다는 상소가 들어왔는데 사사라니요?
전하, 폐비는 그 죄의 중함을 알고 근신하기는커녕 애비의 가묘에 제사를 지냈을 뿐더러 죽동궁에 베틀과 물레를 들여다 놓고 옷감을 짜서 담에다 걸어놓고 자신의 가엾은 처지를 내세워 전하와 왕실을 욕되게 하였사옵나이다. 폐비를 사사하랍시는 전교를 내려주심이 옳을 줄로 아옵니다, 전하.
사사라니요? 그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나더러 그 사람을 죽이라고요?
죽동궁의 폐비를 사사할 것을 요구하는 반정공신들의 태도는 위협에 가까웠다. 마치 사생결단이라도 하겠다는 듯이 중종의 윤허가 떨어지지 않는 한 물러서지 않겠다는 기세였다. 날이 밝았다. 길고도 사나운 하룻밤이었다. 그러나 날이 밝자 대궐안은 물론 도성의 거리에도 간밤의 흔적은 말끔히 씻겨져 있었다.
그까지 전교 하나 못 얻어냈단 말인가?
좌상대감, 이쯤에서 물러서신 것이
오호, 안 되지.
지나치게 강하면은
무슨 일이 있어도 전교를 받아내야지. 내 말 좀 들어보세요. 폐비가 살아있으면은 불평 불만을 일삼는 무리들이 폐비 중심으로 모여들어요. 이번 일만 해도 그렇지 않소. 폐비를 복위시키겠다는 건 명분일 뿐 실상은 그 표적이 우리에게 있어요. 폐비가 살아있으면 피할 수가 없는 일이죠. 폐비가 죽어야 합니다. 폐비가 죽어야 반정이 완성되는 겁니다.
마마, 외람되오나 간택령을 철회하심이 어떠할런지요.
무슨 소리냐? 지금 이 모든 사단에 중전의 자리가 비어있음이 그 까닭이 아니냐?
평성군이 바라는 건 새 중전 자리를.
경빈을 중전으로 삼으라는 것이냐? 경빈은 틀렸다. 덕이 없어 보여.
마마, 우선 간택령을 철회하시고 후궁 중에 중전을 간택하겠다고 하면 평성군의 기세도 한풀 누그러질 것이옵니다. 우선 급한 불부터 끄심이 좋지 않겠사옵니까?
어쩐다.
대궐에 들어온 공신의 딸 중에서 새 중전을 고른다면 경빈이 유력할 수밖에 없었다. 자순대비는 그것이 마음에 걸렸다. 혹 떼려다 혹 붙인다는 격으로 박원종에게 날개만 하나 더 달아주는 셈이었다.
평성군, 평성군께서는 무소불위의 대권을 쥐고 계십니다.
전하,
그걸 부인하지 마세요. 평성군이 강하고 내가 힘없음을 한탄하는 말이 아닙니다. 현실이 그렇다는 말이지요. 평성군께서 반정을 하신 까닭이 무엇입니까? 그저 새 임금을 세우기 위함입니까? 아니지요. 새 정치를 펴보겠다는 웅대한 포부가 계셨을 것이 아닙니까?
전하,
그저 내 말씀을 들어주세요.
폐비를 살려주세요.
전하, 전하!
살려주세요.
소신은 전하께 사직상소를 올리지 않았사옵니까? 폐비에 관한 일이라면 영상을 비롯한 대소신료들과 함께 상의하심이 옳은 일인 줄 아옵니다.
폐비의 목숨이 평성궁에서 달려있다는 것은 삼척동자가 다 아는 일입니다. 나는 마음을 터놓았습니다. 평성군에게 무엇 하나 숨기고 싶지 않아요. 그러니 이번만은 평성군도 마음을 열고 나를 대해주세요. 다시는 폐비의 복위를 도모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미 대비 전에 고했습니다. 간택령을 철회하고 금혼령을 풀어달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부왕이신 성종대왕께서는 후궁 중에서 중전을 삼으셨습니다. 연산군의 생모인 폐비 윤씨가 그랬고 내 어머니신 자순대비께서 또한 그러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렇게 하시지요. 폐비를 살리고 나는 새 중전을 맞을 것입니다.
전하, 그럴 수는 없사옵니다.
어째서요? 어째서 폐비를 살릴 수 없다는 겁니까?
폐비가 죽어야 반정이 끝납니다.
그렇습니까? 폐비가 죽어야 합니까? 그렇지요. 폐비를 죽입시다. 폐비를 죽이되 그전 나부터 죽여야 할 것입니다.
전하께서는 과연 인자하십니다. 한낱 보잘것없는 폐비의 목숨에 연연을 하시니 소신 백부인께가 사뭇 민망하옵니다. <laughs> 살려드리지요. <laughs> 하오나 다시는 죽동궁을 찾으셔서는 아니 되옵니다. 약조해 주시겠습니까, 전하?
도대체 자네는 어디서 뭘 하다가 이제야 나타나는 게야?
성균관 주생들과 상소를 쓰다가 몰매만 맞고 쫓겨났소이다.
누가?
평성군의 수하들이겠지요.
아니 그래서 상소문도 올리지 못했다는 겐가?
각오한 일이었습니다.
이 사람, 내가 이 자네 때문에 내 이 꼴이 이게 뭐야?
첫술에 배부르겠습니까?
아니, 그건 또 무슨 소리야?
평성군의 세도가 하루아침에야 무너지겠냐는 말씀입니다.
아니 그걸 알면서 알면서도 나더러 평성군 형님을 들어받으라고 중봉질을 했다는 게야.
든든하게 쌓아올린 방죽이 조그마한 개미구멍이 터져서 무너진다고 하지 않습니까? 보슬비에 옷이 젖는 줄과 모르는 것과 같은 이치지요. 대감, 대감께서 당장 하실 일이 있으십니다.
뭔가?
힘께나 쓰는 장정들을 좀 모아두시지요.
아, 그것들 뭐 하려고?
다 쓸 데가 있습니다.
그나저나 바깥 소식은 좀 들으셨습니까? 죽동궁 마마의 일은 어찌 되었는지.
자네들이 하마터면 죽동국 마마를 죽일 뻔했네. 전하께서 평성군의 집에 찾아가서 죽동국 마마의 연명을 비셨다는 소문일세.
아니, 그게 정말입니까?
도대체 나라꼴이 어찌 돼가려고 그러는지.
그것 보십시오. 박원종의 오만함이 극에 달해 있질 않습니까?
박원종의 오만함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닐세 지금. 왜 이렇게 화가 나는지 모르겠구만.
교직함님, 그러니까 우리가 나서야 한다는 겁니다. 유림만이 박원종의 큰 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만 가보시게.
형님이 나서질 않으면 유림을 한 군데로 모을 사람이 없어요.
임금께서 허리를 굽히셨어. 그런데 무엇으로 박원종이하고 맞서 싸울 수 있단 말인가?
그렇게도 패기가 없으십니까? 신중하신 것은 좋지만.
한원당 선생께서 꿈꾸신 이상의 세계는 그건 무릉도원에나 존재하는 것인지도 모르지. 하지만 난 꿈을 꾸지는 않겠네.
나설 거야. 반드시 나설 거야. 정암이 나서면 밝은 세상이 오고 말.
오늘은 전하께 드릴 것이 있어서 찾아뵈었사옵니다.
그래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금으로 만든 솥이옵니다.
이게 다 금이란 말씀입니까?
연산의 사치가 이와 같았사옵니다, 전하.
그러면 내 형님께서 보위에 계실 적에 금으로 만든 솥으로 밥을 지으셨단 말입니까?
이 금솥으로 밥이야 지었겠습니까? 그저 사치로 만든 것이겠지요.
눈이 부시구나. 내 형님의 사치가 이와 같았단 말인가?
그러기에 내수사의 창고가 모두 텅텅 비어있질 않았사옵니까?
그런데 이걸 어디서 구하셨습니까?
하도 기가 막히고 엄청난 일이라 소신이 따로 보관하고 있었사옵니다.
잘하셨습니다. 백성들이 이걸 봤으면 뭐라 하겠습니까? 왕실의 체면이 말이 아니지요. 고맙습니다. 하여간 잘 봤습니다. 진귀한 물건을 구경했습니다.
남의 눈에 띄지 않게 잘 포장해서 돌려드리도록 해라.
전하, 그 금솥은 전하께 드리려고 가져온 것이옵니다, 전하.
나를 주시다니요.
원래 왕실의 재산이 아니옵니까? 신은 잠시 보관만 했을 뿐.
그런 말씀 마세요. 평성군께서 찾아내신 것이니 평성군이 가지셔야지요.
전하, 소신은
주시면 받고요. 고맙습니다. 그러지 않아도 용처는 많은데 국고가 텅텅 비어 궁색하기 이를 데 없던 처지였습니다. 이걸 나눠서 요긴하겠으면 체면 유지는 되겠지요.
그래, 힘께나 쓰는 장정들을 좀 모아두셨습니까?
모아두었네.
아무도 모르게 하셨겠지요.
말도 말게. 이 날 믿고 따르는 형제 같은 아우님들한테 별 수모를 다 당했네.
신윤무가 대감 면전 앞에서 술상을 엎었다면서요.
내버려두게. 내 수족과 다름없는 사람일세.
머지않아 오해가 풀릴 겁니다.
아이, 그런데 그 힘께나 쓰는 놈들 어디다 쓰려고 하나?
연산군과 그 추존자들의 재산은 몽땅 평성군과 반정공신들이 나누어 가졌습니다.
나도 조금 나눠 받았지.
그리고 역적으로 몰린 신수근 임상홍의 토지는 평성군이 독식을 했습니다.
이 그 욕심이라니.
대감, 평성군은 그 밖에도 실속 있는 수입을 여럿 가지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운종가의 상권입니다. 운종가의 상인들은 평성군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서 거금을 갖다 바치고 있습니다.
음, 이 벼룩이 간을 내먹지. 상인들 등을 쳐먹어.
벼룩의 간이 아니옵니다, 대감. 그 이권을 따지자면 음. 아시겠습니까, 대감?
나는 이제는 이 그동안 어두웠어요. 그러니 나한테는 사람이 안 붙지.
뺏어야지요, 그러니.
어떻게?
힘으로 뺏어야지요.
아니, 내가 무슨 힘이 있다고.
대감께서는 도승지가 아니십니까? 공적으로는 전하를 움직여서 훈구대신이나 전국공신들에 나누어진 토지를 몰수하고 뒤로는 장돌뱅이들을 위협을 해서 평성군들에게 들어가는 뇌물을 나누어 가져야 합니다.
돈 없이는 안 되는 것이지요. 정치라는 것이.
조선 초 서울에는 성안 곳곳에 매일장 형식의 노상시장이 생겨났다. 노상시장이 점차 증가하자 상품 종류별로 거래구역이 지정됐다. 소나 돼지를 잡아서 파는 푸줏간, 포목을 삶아서 발해주는 마전터, 씨앗을 파는 잡살전, 제사도구를 파는 센전. 거기서 나오는 이권이 엄청났다. 관청의 허가를 받아 장사를 하는 시전은 정식으로 세금을 냈지만 이들 소상인은 법보다 주먹을 더 두려워했다.
한동안 뜸했던 불한당들이 이제는 도성 안에까지 들어와 활개를 치고 있소이다. 그게 어디 보통 불한당들입니까? 뒤에는 반정공신들이 있으니 관에서도 손을 못 쓰는 형편이지요. 정암, 이래도 그냥 입을 다물고만 있을 겝니까? 못 본 척 눈을 감고 있는 것도 한도가 있는 것입니다. 아니 그렇소이까? 전하께 없어 박원종의 집을 찾아가 무릎을 꿇으셨어요. 폐비마마의 목숨을 구걸하셨소이다. 이래도 눈을 감고만 계시겠소이까?
시생은 정말 할 바를 모르겠습니다.
정암, 유림이 뭉쳐야 합니다. 저들 반정공신들을 견제할 수 있는 세력은 유림들밖에 없소이다. 나라가 병이 들었습니다. 임금이 신하 앞에서 무릎을 꿇는 세상이 됐습니다. 이래도 노모님의 병환이 더 중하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입니까?
세상의 잘못을 어찌 하루아침에 고칠 수가 있겠습니까? 더구나 그것은 한 사람의 힘만으로 되는 일은 아니죠. 허나 모친의 병고하는 저 혼자 힘으로도 할 수 있는 일이죠.
정암은 소학의 대가라고들 하더니 과연 그 말이 틀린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리. 과연 효자시오. 가시렵니까? 한나라의 현덕공은 제갈량을 얻기 위해서 삼고초려를 했다고 하지 않나. 나는 현덕공보다 못하니 사고초려인들 못하겠는가?
왜 피가 안 끓겠나? 전하께서 당하신 수모를 생각하면 온몸의 피가 거꾸로 흐를 지경일세.
그런데 어째서 남권의 제의를 거절하시는 겁니까?
옳은 일을 한다면서 밤길을 걸어갈 수는 없네. 남권이 말대로 박원종이 실각하고 남양군이 서북에 세상이 얼마나 달라질 것 같은가.
남양군은 유림의 보호자가 되겠다고 약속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 사람, 권세를 등에 업은 선비의 꼴을 상상을 해봐. 자네도 알다시피 난 보잘것없는 사람이야. 고미하신 스승을 둔 까닭으로 그저 허명만 드높은 사람이야. 그러나 난 조광조란 이름 석자를 아끼네.
힘이 없는 선비에게 내게는 이름 석자가 더 중요한 거예요. 내가 왜 자네 마음을 모르겠나? 누구보다도 나를 사랑하고 애끼고 존경해주고 자네의 그 순박한 마음과 부딪힐 때면 나도 모르게 힘이 불끈 솟구치고 뜻을 같이 하는 동지들과 힘을 합쳐서 세상 밖으로 뛰쳐나가고 싶은 충동을 느끼네. 군자는 길이 아니면 가지 말라고 했어. 지금은 그 길이 보이질 않아. 아무리 우리의 뜻이 옳고 좋더라도 맹인처럼 더듬어서 그 길을 갈 수는 없네. 나도 아프예. 죄 없는 중전 마마께서 폐서인이 되셨네. 나도 가슴 아프예. 피눈물이 나예. 전하께 없어. 박원종이한테 가서 죽동궁 마마의 연명을 애원하며 눈물을 흘리셨네. 근데 이 어둠을 향해서 나가잔 말인가? 두려운 게 아닐세. 죽는 것은 하나도 두렵지가 않아. 아니, 죽어서도 뜻을 이룰 수만 있다면 그것으로 만족일세. 하지만 지금은 그때가 아니야. 언젠가는 전하께 없어 우리를 꼭 찾으실 날이 올 것이네. 그때까지 우리 목숨을 아껴두자는 것일세.
제가 어리석었습니다.
내가 지금 자네를 탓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니까.
효직 형님, 그날이 올 때까지 저는 징검다리가 되겠습니다. 때가 되면 제 등을 밟고 대명천지로 나가세요, 형님.
기꺼이 자네 등을 빌리고 말고.
효직 형님. 그러면 그렇지. 정암이 죽음을 두려워할 리가 있나? <laughs>